빌딩부부는 아이의 증여를 준비하고 있나요?
물론 이렇게 저희 같은 젊은 분들 뭐 지금부터 뭐 증여 준비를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2살 정도 됐던 아이한테 지분을 주지 않고 지금 2025년 시점에 우리 아이의 지분을 넣었을 때에는 증여세가 훨씬 더 많이 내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고객분들이 저희에게 경력 대비해서 어떻게 빌딩부부는 아이의 증여를 준비하고 있나요? 좀 좋은 팁이 있으면 좀 주세요.
일단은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매도자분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들은 증여와 상속이 가장 큰 이슈예요.
맞아요.
세금적인 부분 때문에 이거를 매각을 해야 될지 증여를 해야 될지 이런 절차 없이 그냥 갑자기 이제 어떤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상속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있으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저희가 뭐 세무사는 아니다 보니까 막 디테일하게 절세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는 팁보다는 저희 빌딩부부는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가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가 그 2019년도에 빌딩부부 법인을 만들었어요.
맞아요.
그때 이제 주주 구성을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는 이제 저 단독으로 했다가 지금 소미의 와이프, 실제 와이프거든요. 와이프 직원으로 아무튼 네, 그렇게 했다가, 아, 우리 저기 아기가 하나 있으니까 거기 아기를 하나 지분을 좀 넣어야겠다.
여기 예. 네. 네.
그래서 우리 법인이 5년이 경과를 하면 그때 매입을 했을 때 아이한테도 자연스럽게 증여가 될 수 있게끔 해야겠다라고 해서 저 50%, 여기 손미애 부대표 30%, 우리 아이 20% 이렇게 지분 구성을 했고, 저희 빌딩부부로 지금 법인 건물 소유하고 있는 거에 대한 지분권이 이제 아이한테 지금 자연스럽게 돼 있죠.
네. 그래서
그리고 그때 당시 저희가 법인을 만들 때 법인 자본금을 5천만 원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5천만 원에 대한 20%면 얼마죠?
1,000만 원
1,000만 원이죠. 1,000만 원으로 저희가 이제 아이한테 지분을 줬잖아요. 그랬을 땐 증여세가 발생했을까요?
안 했죠.
안 했죠.
제가 10년 맞아요.
여기가 포인트예요.
아이가 태어나면 10년 단위로 2천만 원씩 무상으로 증여할 수 있어요.
미성년자.
그래서 저희는 1,000만 원을 증여를 했고 무상 증여를 했고 따로 증여세를 내지 않고 증여를 했고 그 증여한 돈을 그대로 빌딩부부 법인을 만들 때 이 지분 20%를 그 비용으로 쓰게 된 거죠. 저희는 이제 건물을 그때 사기보다는 정말 이 법인을 운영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이었으니까 이 법인이 지금 5년 이상 잘 운영이 되었고 이제 요 빌딩부부 주식회사라는 법인으로 그동안 자본금을 많이 썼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수입이 많이 생겼겠죠. 그래서 들어있는 이제 비용으로 건물을 샀을 때 저희 아이에게 그때 증여한 비용은 1,000만 원, 2천만 원밖에 안 되지만 자연적으로 그 건물의 20%를 가지게 되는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만약에 50억짜리 건물을 매입한다, 뭐 100억짜리 건물을 매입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은행에서 법인의 자본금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5천만 원을 이제 설정을 했었었는데 5천만 원이 아니고 매매 금액에 따라서 어느 정도 자본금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안내를 해줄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5억이다.
맞아요.
5억의 자본금을 설정하셔야지 이 정도 법인이 100억짜리 건물을 매입할 때 자본금은 이 정도가 돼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 그럼 5억의 자본금 대비해서 자녀한테 20% 준다고 했을 때는 증여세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맞아요.
예, 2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자본금에 따라서 증여세가 발생할 수도 있고 2천만 원 구간에 맞춘다라고 한다면 뭐 1억의 이제 자본금의 법인을 먼저 만들어 놓자라고 하면 20%가 2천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보통 첫째 20%, 둘째 20% 그냥 공평하게 주셔야 되니까 20%, 20%, 부부가 이제 30%, 30% 해서 100%를 맞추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꼭 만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만들어 놓지 않으시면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이 법인이 커나가면서 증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할 수는 있겠죠. 증여세가 이제 든다는 부분이 있고, 요 정도가 저희 빌딩 부부도 준비해 놓은 그 정도인 것 같고, 이제 법인을 마이너스 없이 재무제표 관리를 잘 하시고, 커서 저희 아이가 성인이 다 되었을 때, 저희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증여나 상속을 고민했을 때, 그때는 저희는 이제 법인 지분으로 다 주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 일반 아니요?
효도를 하면
<laughs> 아, 맞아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몰라야 합니다. 요즘 강남 아이들은 이런 얘기도 한대. 옛날에 전세 월세는 이미 끝났대요. 너는 너네 아빠 법인에 지분 몇 퍼센트 있어? 이런 걸 물어본대요.
그 다음은 뭐냐면 너 삼성전자 몇 개 있어 주식?
막 그런 걸 물어본대요.
그 다음이 이제 법인은 있니?
왜 그런 거 요즘 아이들이 안 그래도 이제 의욕이 좀 없대요. 부모님이 주신 돈으로 살아야지 뭐 이렇게 하는데 건물에 내가 20% 지분이 있어 이러면 아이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 아이도 에게도 노출하지 않을 거고, 이 영상은 아이가 좀 크면 유료로 바꿀 예정이고, 어쨌든 줬을 때 일반 현금으로 증여하거나 건물이 째로 넘어가거나 이런 사례보다는 증여세가 많이 감면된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구조거든요. 가족으로 주주 구성을 해서 가족 법인을 만들어서 건물을 매입을 하고, 향후에 지금 당장은 어떤 이슈 사항이 아니지만 향후에 어떤 증여 이슈가 발생했을 때 이런 걸 대비했을 때와 안 했을 때에 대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맞아요.
당연하지. 가족 주주를 해야지 뭐 그러면 제3자를 뭐 주식을 사가지고 할 수 있나?
할 수 없고, 예, 요즘 누가 개인으로 사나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의 이제 지분까지 오픈을 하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아마 우리 애기 친구 엄마나 선생님 보실 수 있어요. 비밀로.
저희가 그렇게 파급력이 있는 유튜버는 아닙니다.
그럼 됐어요. 다음에 또 영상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아이에겐 비밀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